아, 십오 레벨 했네. 올릴 게 없어, 이제 다 올려서. 사라의 보물지도. 어? 사라. 어? 사라. 내가 걸려서 S로 맞추려고 했는데 W로 맞춰야겠다. 보물에 가까워지고 있어. 이건 네 생각이고. 개. <laughs> 안 보인다 이 새끼야! <laughs> 천천히 가! 아니 어디야? <laughs> 씨. 저 새끼가 혼자서 막 좁혀지고 있어. 조금 더 좁혀줘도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아, 여기래, 여기, 여기. <laughs> 이거 스킬 찍었을 때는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겠다. 이게 너무 빨리 좁혀지니까 지하에서 파봤자 이게 이득이 없네. 네 개? 깜쪽 같죠?
일 점 오 킬로미터. 리콜. 리콜? 안 돼. 좋아, 자연스러웠어. 내가 나무에 부딪힌 건 방향을 꺾기 위함이었다. 백팔십 도 회전! 나온 탈 것도 아니고 거의 후반쯤에 나오는 거라. 그래서 그냥 땅을 파고 앞으로 가. 세 번에 한 번씩 좁혀지니까 그냥 대충 파는 거야. 대충 한 이 정도? 아닌데? 그 와중에도 또 옆으로 비킨다고? 안 덮고 그냥 가도 상관없지만 난 덮을 겁니다. 이거 뭐 방향 맞출 필요가 없구나 진짜. 막 파버리면 되니까.
세 번에 한 번씩 줄어드니까 대박이야. 자, 핀포인트를 찍어줘. 여기니? 그러네. 보물상자가 좀 가난하다. 어? 보물상자가 보물이 아닌데? <laughs> 난 러스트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. 아, 시청자분이 같이 하자고 러스트 선물을 해줘갖고 들어갔는데 그 서버 장한테 테러 당했어요. <laughs> 난 핵유저인 줄 알았는데 날라다니길래 핵유저다 그랬는데 그 보던 사람들이 admin 같다고. 우리 집에다가 막 다이너마이트 던지던데? <laughs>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 서버에 들어갈 때 검색해서 들어간 건데 무슨 주의사항이 있는 서버였으면 비번이 걸려있어서 못 들어갔을 것이고, 열려있는 서버에 그냥 들어가서 같이 하던 분이 아까 주-, 한 명을 죽였는데 그게 서버장 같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게임상 정당하게 피브이피를 해서 이긴 건데 잡은 건데 그딴 식으로 <laughs> admin 권한으로 날라와서 다이너마이트 던지는 건 아니지. <laughs> 똑같이 정당하게 피브이피를 하던가. 그래갖고 그냥 때려쳤어요. 난 세트처럼 서버를 우리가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
이 무기 그, 그 들어가서 얼마 되지도 않아갖고 하루도 안 됐어. 몇 시간, 몇 시간? 활, 활 갖다가 잡았다는데. <laughs> 이씨, 어이가 없어서. 막 밤에 하늘을 보니까 뭐가 막 날라다니면서 막 뭘 던지는 거야. 막 터져. <laughs> 밤에. 이게 한 줄에 열다섯 그루인데 지금 몇 그루나 심어질라나? 야, 그 많은 나무를 했는데 꿀이 한 개나 나온 거야? 너무한 거 아니냐? 그래도 꿀 줬다 이건가? 생생용이야? <laughs> 나는 꿀 줬다. 어? 안 나온다 얘기하지 마라. <laughs> 딱 이건데? 에. 따단. 곰을 너무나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일반 곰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비곰은 통해요. 기름을 너무 조금 갖고 왔나? 일단 여기 준비해놨죠. 이만큼 팠죠. 이거 갖다가 땅 파면은 꼬맹이 겁나 자주 옵니다. 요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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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왔잖아.
이 새끼 점프를 하네? 와, 이 새끼들 봐라, 이거. 머리 쓰네. 내려오면 쳐맞으니까 점프를 해? 야. 응? 뭐야, 미친! 곰이다, 곰! 이거를 쫙 해서, 쫙 해서, 쫙 해서, 쫙 해서, 쫙! 여기까지. 음. 한꺼풀, 한꺼풀 벗겨내듯이. 뭐야, 내 방내 때렸는데 왜 사남아? 어, 쌌다. 아, 쌌다. 이번에는 과연 몇 마리를 잡을까? 지난번에 구백오십삼 마리 잡았어. 온다. 끄다리. 온다.
자, 이제 곧 폐점합니다. 자, 폐점이요. 나가세요. 나가, 이 새끼들아. 오늘 장사 끝났어. 어, 저 새끼, <laughs> 아이, 미친. 끝까지 오네. 둘, 셋, 넷. 아이, 두 마리 못 팔았네. 좀비 정육점. 아, 이거 안 먹었다. 아톰 정키 먹는다 그러놓고, 아, 깜빡했네. 여기에 가스가 해당사항. 가스랑 이거 수리 키트가 해당된단 말이에요. 정리를 해버리면 내, 내 가방에 항상 비, 가지고 다니는 수리 키트하고 가스까지 들어가 버려. 다시 빼야 돼. 그 빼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가끔 이게 깜빡한단 말이야. 깜빡하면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. 그 깜빡한 채로 어디 막 가버린다고요. <laughs> 그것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가뜩이나 이것저것 막 정신없이 하다 보면은 자주 잊어버리는데. 자, 이제 수리 타임. 아니다, 정산. 몇 마리 잡았나? 일공일구칠. 넘었다. 천이십사 마리. 드디어 천 마리 넘게 잡았다.
지금 まどか？はるかまだ残るって。すぐ行くから。あれ？切れてる。誰？
ダメですって。
どこを触っている。
その指、凍りつかせましょうか。